배틀그라운드를 하던 도중 제가 쓰는 총은 마흔 발까지 장전이 될 수 있는 총인데 서른아홉 발까지만 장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너무 신경이 쓰여가지고 주변에 적이 없는 걸 확실하게 확인하고 장전 키를 누르는 순간 사망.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서른아홉 발이나 마흔 발이나 어차피 곧 있을 전투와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 내가 장전해 놓은 총알을 다 썼는데 이제 딱 한 발만 있으면 내 상대를 죽일 수가 있어, 뭐 이런 상황이 그렇게 흔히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서른아홉 발이나 마흔 발이나 거기서 거기에요. 예. 근데 그거를 내가 아, 한 발 너무 거슬려 해가지고 R키 장전키를 딱 누르는 순간 어디서 수류탄이 확 날라와서 죽어버리는 경우, 예, 분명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 경험해보셨을 거예요. 배틀그라운드 뿐만 아니라 뭐 다른 총게임 같은 것들, 뭐 옛날에 서든어택이 그랬었죠. 아, 진짜, 아, 이거는 정말 그래서 그런 딜레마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뚜뚜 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 샤버에 거기까지 쭉. 아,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이렇게 여기는 무한수원입니다 라고 적혀있는 이렇게 표지판이 있는데, 여기 윗부분이랑 여기 아랫부분에다가 에임을 대고 빈 양동이를 들고 우클릭을 빡 하면은 물이 어, 계속 퍼질 수 있는 그런 영칸 무한수원을 한번 구현해 보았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물소리가 안 들려요. 예, 뭐 사실 이제 물은 흘러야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는 이제 고인물이잖아요, 어찌 보면은. 예, 그래서 물소리도 안 들리니까 이제 표지판만 없으면은 뭐 거의 감쪽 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누가 벽을 부수지 않는 한은. 그래서 아주 완벽한 무한수원이 집 안에 생성이 되어서 이제 굳이 바닥까지 나갈 필요가 없다. Hi. 자, 그리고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난 여자니까 뚜뚜 오빠라고 불러야 하나?
음, 사실 저는 오빠라는 이야기를 듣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저보다 뭐 세 살, 네 살 어리다 뭐 이러면은 듣기 좋지. 그런데 뭐 대부분 여러분 뭐 초등학생, 중학생 뭐 요 정도 아니겠습니까? 제 입장에서는 한참 아래인 꼬맹이라고 볼 수도 있는 뭐 그런 나이신데 오빠라는 소리 들으면은 어우 좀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남자 여자 안 따지고 저보다 나이가 어리면 형 소리 듣고 싶습니다. 또 요것에 대해서 조금 변명거리를 좀 만들어내자면은 저희 어머니 세대 대학교를 다니실 때 여성이 연상의 남성에게 오빠가 아니라 형이라고 했대요.
아, 물론 이제 연인 관계가 아니라 그냥 뭐 선후배 관계라든가 뭐 그런 관계 있죠. 그냥 일반적으로 학교 다니는데 뭐 윗사람 아랫사람 이러고 따질 때 그때 오빠가 아니라 형이라고 다들 그렇게 하는 뭐 문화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런 느낌의 문화가 한번 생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뚜뚜형, 그냥 뚜뚜 형이라고 했어요. 뚜뚜 오빠는 조금 그렇네. 예, 아우, 제가 닭살이 돋아서 예, 부끄러워서 못하겠네요. 어휴야.
적응 안 돼. 뚜두님 돌아와 주세요.
아, 저도 <laughs> 적응이 안 돼요. 제가 뚜두로서 파트 제로 시절부터 이제 뚜두로서 계속 진행을 했는데, 제가 저 자신을 뚜두라고 호칭하는 것에 대해서 이질감을 느끼지 않게 된 것이 한 파트 이십, 이십 회차쯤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앞으로 한 열여덟 번, 열일곱 번 정도 뚜뚜 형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여러분들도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한동안, 한동안은 뚜두, 뚜두 형, 뚜뚜 형, 뚜뚜님 막 이렇게 아무렇게 부르세요. 어차피 내 채널에다 다는 댓글이니까, 내 영상에다 다는 댓글이니까 어차피 제가 다 찰떡같이 알아먹고 콩떡같이 다 들어먹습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러분 그냥 편하신 대로 부르세요. 한동안은. 예. 꺼기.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일 점 일삼 업데이트가 된 뒤에 푸른 얼음인가? 라고 하는 또 새로운 얼음이 생겼다고 해요. 원래 기존에는 이렇게 어, 어디 갔지? 내가 얼음 담아놓은 그런 상자가 있었는데, 아, 한동안 안 꺼내가지고 여기 있다. 여기 일반 얼음하고 이게 꽁꽁 언 얼음? 원래 단단한 얼음이었던 것 같은데 버전 업데이트 되고 이름이 바뀌었나? 얼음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밝거나 너무 덥거나 하면 이게 물이 돼버리는 속성이 있고, 단, 이 꽁꽁 얼음, 아, 이거 입에 안 익네. 아, 이 꽁꽁한 얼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녹는다고 해요. 아, 근데 너무 뜨거우면 녹든가? 예, 근데 신기한 거는요, 이 꽁꽁한 얼음이라는 게, 어우, 제작법이 딱 생겼네. 푸른얼음 만드는 제작법. 예, 요거를 이제 아홉 칸을 꽉 채우면, 단단한 얼음 아홉 칸을 꽉 채우면 이렇게 푸른 얼음이 완성이 된다고 해요. 근데 요게 더 뭐 단단하다고는 하는데, 이 세 종류의 얼음별 차이가 무엇이냐면은 일반 얼음, 꽁꽁한 얼음, 푸른 얼음이 각각 이제 미끄러지는 이 강도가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푸른 얼음인 상태가 미끄러짐의 이 강도가 점점 세져가지고 얼음 위를 달린다든가 이럴 때 좀 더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푸른 얼음을 이용해서 어, 직선거리, 아주 장거리의 직선거리를 잇는 얼음길을 한번 만들어 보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일단은 거부갈이 예, 변한 게 없죠. 예, 영상은 하루에 하나씩 올라가서 뭐 여러분들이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뚜뚜형의 솔로생활 월드 자체에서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흐르지가 않아요. 제, 예, 저는 뭐 거의 녹화할 때랑 숙제할 때 말고는 거의 뭐 접속을 안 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컨텐츠를 함에 있어서 실험을 할 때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에서 반드시 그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딱히 뚜대 솔로 뚜뚜형의 솔로 생활에서는 어, 그렇게 뭐 월드 접속을 많이 안 해요. 예, 뭐 어쨌건 이 푸른 얼음이 사실 특정 biome에서 뭐 자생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꽁꽁한 얼음이 많이 있으니까 상관없겠다 싶은데, 아, 잠깐만. 이거 일반 얼음을 뭉치면은 단단한 얼음이 되나? 어, 제작법 오픈된 거 보니까 되나 보네요?
어, 된다. 야, 일, 일단 일반 얼음 싹 다, 예, 바꿔먹도록 합시다. 오, 일반 얼음은 뭐, 예? 별것도 아닌데다가 또 이제 제가 꼼꼼한 얼음이 잔뜩 깔려있는 그 지형에다가 이제 지옥문을 파놔가지고 금방금방 이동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이 꼼꼼한 얼음들도 다 이제 푸른 얼음으로 바꿔먹도록 하고요. 이렇게. 어, 근데 <laughs> 어, 근데 요 여기 이 큰 상자 전 잔뜩 채웠었는데 푸른 얼음이 한 세트 반밖에 없네. 이러면은 푸른 얼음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는 수밖에 없겠네요. 응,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예, 푸른 얼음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도록 합시다. 아, 이거 참, 음. 어. 자, 여기가 얼음성곡 평원 지형이라서 여기서 이제 단단한 얼음을 얻을 수가 있는데, 야, 오랜만이다 너네. 어. 처음 딱 얼음성곡 평원을 딱 이렇게 도착을 했을 때 그때 이제 인벤토리를 비우려고 여기다 아이템을 버려놨었는데 삼백사 칸, 즉 십구 청크 이상 멀어져 있는 entity들은 시간이 일시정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집까지 거리가 꽤 멀어요. 그래서 그때 버려진 아이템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이거는 뭐 거의 유물 수준 아닙니까? 예. <laughs> 일단 이 얼음송곳 평원 자체가 일 점 일이 점 이 시절에 어, 존재하던 곳이기 때문에 여기 언저리에서는 분명 푸른 얼음을 얻을 수가 없을 거예요. 옛날 버전에서 탐험을 하지 않았던 곳까지 가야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주변 좀 포기를 하고 어쩔 수 없다. 예, 청크베이스라고 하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합시다. 예. 자, 여기가 이제 뚜두의 솔로생활 월드의 시드를 찍은 모습이거든요. 여기서 filter biomes라고 하고, 아, 근데 이거 어느 biome을 찾아가야 푸른 얼음을 얻을, 얻을 수 있는 거야? 이걸 어느 biome을 찾아야 나온지 좀 검색을 또 해봐야겠는데요. 음. 자, 여기는 공식 마인크래프트 위키의 어, 푸른 얼음이라고 하는 문서인데, 여기 보시면은 번역기를 쓰자. 얼어붙은 바다 biome에 그 바닥에다가, 아니, 바닥에 생성이 된다. 얼어붙은 바다 biome, 얼어붙은 바다 biome, 얼어붙은 바다 biome. 그래서 영문 표기로 하면은 Frozen Ocean이라고 하는 biome에서 생긴다고 하네요. Frozen Ocean, Frozen Ocean, Frozen Ocean. 됐다. 자, 검색 결과는요. 왜 안 보이지?
띠용? <laughs> 어? 어? 지금 사천에 팔천까지 갔거든요? 어? 육천에 만천까지 갔는데 안 보인다고? 내 월드는 저주받은 월드인가? Frozen Ocean이라고 하는 biome이 아 검색이 안 된다고? 저기요? 없어! 마이너스 만 오천에 마이너스 만천까지 갔는데 없어요. 야! 진짜 없네? Hi! 다시 얼음성곡 평원으로 돌아왔는데요. 아, 이거 이렇게 열심히 캐도 아홉 개를 캐야 푸른얼음 하나가 나온다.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너무 효율이 안 좋아. 어? 에이, 근데 뭐 어쩔 수 없어. 너무 멀리 있어요. 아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차라리 뭐 와이 이만에 뭐 어, 엑스 이만에 와이 일만에 있다 뭐 요렇게 아무리 멀리 있어도 한번 쫙 캐고 되돌아오면 되니까 어느 정도 멀리 있어도 뭐 감안하려고 했는데 아예 그냥 검색이 안 되니까 이거 이러다가 얼음성곡 평원이 그냥 평원이 되겠는데? 어, 내가 너무 열심히 캐가지고. 허허 허. 야, 이렇게나 많이 캐는데 푸른얼음 한 세트 반밖에 못 만들었다고? 아, 이거 아, 너무 효율이 안 좋은데. <laughs> 아, 이거 참. 어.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하나 월드입니다. 어, 세 종류의 얼음에 따라서 배를 타고 미끄러졌을 때 얼마나 속력 차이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곳으로 넘어왔습니다. 아, 제가 아까 솔로생활 월드에서 이제 얼음성곡 평원에서 얼음을 막 캐고 있는데, 아, 요거 도저히 안 되겠다. 차라리 자동화 장치를 만들까라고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다음 회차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동화 장치를 만들어서 얼음을 잠수를 타면서 캘 수 있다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그거는 제가 개발을 해가지고 다음 회차에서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요. 요거 한번 어, 속력 테스트, 실제로 그 세 종류의 얼음에 따라서 어떤 얼마나 큰 속력의 차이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어, 지금 이 얼음은 백 미터, 백 미터로 이제 딱 백 칸, 예, 깔아놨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어, 좌표를 보시면 Z좌표가 삼십사예요. 그쵸? 자, 그리고 이쪽 끝으로 가면은 자, 백삼십사예요. 정확하게 백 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속력 비교를 좀 해보기 위해서 일단은 이 게임 모드인 상태에서 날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속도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날아가는 속도 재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날아가면서 지금 달리기 버튼 꾹 누르고 있거든요. 예, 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의 저는 모르지만 편집하는 뚜두가 시간을 알려줄 거예요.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날아다니는 거랑 달리기 버튼을 누르면서 날아다니는 거랑 속력이 좀 타, 차이가 있거든요. 달리기 버튼 플러스 날기의 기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 얼음, 일반 얼음인 상태에서 배를 태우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빈칸인데요. 딱히 떨어지진 않아요. 예, 딱히 배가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배가 한번 뒤틀리면 또 속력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잘해야 되는데 아이고 어렵네. 예, 자, 준비 시작. 자, 도착했습니다. 예, 뭐 요 정도. 예, 지금은 저는 몰라요. 아이고 왜 이렇게 어두워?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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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자, 그리고 다 부수고요. 이번에는 꽁꽁 언 얼음. 옛날에는 단단한 얼음이었죠. 그걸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깜짝 놀랬잖아. 뭐야 너? <laughs> 뭐야? 뭐하는 놈이야 너? 어? 죽어 임마. 아, 깜짝 놀랬네. 갑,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배 깔고요. 깔려라. 됐다. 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확하게 배, 어, 중앙 딱 맞추고. 어우, 이거 컨트롤이 은근히 어려운걸? 됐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 오케이. 자, 도착을 했고요. 자, 아이고 배가 안 부서져. 됐다. 오케이. 이제 꽁꽁한 얼음이 아니라 푸른 얼음으로 바꿔야겠죠. 아, 이게 World Edit이 아직 일 점 일삼 버전에 맞춰서 업데이트가 안 되다 보니까 아, 이게 맨손으로 하는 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에요. 마인크래프트 자체적으로 존재하는 명령어로 할 수가 있다곤 하는데 아, 이게 번거로워가지고 예, 뭐 아주 대규모로 하지 않는 이상은 차라리 이렇게 백 미터 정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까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음, 자, 또 이제 중앙 맞추고 자, 갈게요. 준비 시작. 어, 이게 훨씬 더 빠른 것 같은데? 어, 도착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저는 모르고 편집한 뚜두가 다 알려줄 것이기 때문에 예, 아마 여러분 화면에 자막으로 뜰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체감상으로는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속력의 차이가 엄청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 푸른 얼음이 잔뜩 있기만 하면은 어디든지 아무리 멀리 있어도 빨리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뚜뚜형의 솔로 생활 월드 다시 되돌아가도록 할게요. 뿅! 자, 돌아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얼음을 캐다가 아, 이거 그냥 자동화 시설 만들어 버릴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거를 연구를 해가지고 제가 다음 회차까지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는데 또 몰라 어떻게 될지. 예, 그래서, 그래서 자동화 시설이 있으면은 이제 밤새도록 얼음을 계속 캐고 그 밑에 깔때기 깔고 뭐 상자 넣고 이러면은 곡괭이의 내구도가 허락하는 한 계속 얼음을 캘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